네, 안녕하세요. 루비입니다. 이번에 만들어볼 거는 두 개입니다. 먼저 수도 정수기랑 순간이동 기계입니다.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간이동 기계부터 석영블록, 유리, 레버, 발사기, redstone 중계기, redstone, 주민, 무슨 어떤 알, 나는 거 빼고, 마지막으로 투명화 포션, 투명화 포션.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통 모양으로 해주고, 여기도 좀 멀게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. 공격하지 않는 애라면 그냥 이렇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아래를 향하게 하고 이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아래요. 그리고 이쪽에 주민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일단 주민을 이미 해가지고 주민을 좀 소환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 투명화 포션, 또 여긴 주민 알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하나 부셔갖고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, 그리고 여기에 redstone을 좀 이어주세요. 여기까지 말고 해가지고 이 두 개를 이어주고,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. 일단은 안에 있는 걸 빼죠. 일단 빼가지고 잘 됐고, 여기도 잘 됐고, 좋습니다. 그럼 다시 여기 넣었던 걸 다시 넣어줍니다.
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주민이요! 순간이동! 순간이동했습니다. 근데 주민은 옷 색깔 바뀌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마침 딱 운 좋게도 이렇게 하얀 애가 여기 지금 잘 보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 보니 주민이 투명이 됐습니다. 이렇게 순간이동을 하게 됩니다. 죽었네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순간이동은 됐고요. 이제 수도 정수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정수기는 석영블록, 발사기, 버튼, 다이아블록, 물병 많이 있으면 좋습니다. 아, 제가 하나 깜빡한 게 있네요. 이 석영 기둥블록도 좀 있습니다. 이렇게 판을 좀 만들어주죠. 판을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주고 거기에 여기를 이렇게 좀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내 곁에 없어도 일단 잠깐만요. 일단 여기 이것 좀 넣고 랄라랄라 랄라라 랄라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. 아, 시원해. 킥킥. 다시 넣겠습니다.
자, 이제 만드는 거 끝났습니다. 집안, 제가 만들었던 거 두 개랑 이거 두 개랑 합치면 네 개인데요. 순간이동기계는 뭐 주민으로 하지 말고 그냥 몬스터, 돼지, 소, 양. 아, 양은 안 되겠다. Creeper나 creeper, 소, 돼지, 늑대 그런 것들 해보세요. 그럼 전 이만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